예, 오늘은 6일차 오늘 투어 중이고요. 오늘은 베네치아 들어가려고 지금 차에 탔습니다. 이렇게 베네치아. 네, 베네치아 섬에 들어가는 중입니다. 네, 지금 배에 타가지고 인공섬, 사람이 만든 섬. 아, 이게 집이 많은 데가 섬이야, 이게?
그래, 이게 뭐.
신기하다. 섬 사람들은 나오려면 어떻게 해?
뭔가 이게 버스야, 버스.
어? 아니, 그니까, 아니, 이거 자동차는 밖에다 세워놓나? 차가 한 대도 없네, 진짜로. 그죠? 개인 요트가 집이네. 와, 집과 집 사이가 다 저거네, 진짜로.
그러니까 저런, 우리가 저게 타는 게 택시여서 저거 S자 운항 거기가 구석구석 보려면 택시를 타야 볼 수 있다니까?
와, 신기하다. 진짜 대단하네요. 물 위에 떠있는 인공섬 베네치아라고 합니다. 아, 진짜 차가 한 대도 없고 섬과 섬 사이를 육교로 다 건너다니고 개인마다 요트가 한 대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와, 대단합니다, 진짜.
별로지?
비발디 성당입니다.
우리 나중에 찍어도 돼. 우리 시간 많아.
와우.
언니 여기 있었네, 씨. <laughs> 이거 있었네. 아유, 진짜.
예, 산마울 광장이라고 합니다.
언제 사진 찍는 거다? 자유시간대 사진 찍는 겁니다. 자, 보이세요? 사진은 언제 찍으시는 거다? 자유시간대 찍는 거다. 제가 천만 뒤에 못하는 제가 목이 꽂아라고 열심히 설명을 하잖아요. 우리 손님들이 손가락에 안 보이게 그래서 내가 설명. 자, 여러분 보통 프레스코 많이 보셨죠? 이건 프레스코가 아니라 뭐라고요?
예, 베네치아 최초의 카페라고 합니다. 여기 많은 유명한 사람들이 여기서 뭐 카사노바 등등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카페를 이용했다고 하네요. 엄청 비싸다고 해갖고 보는 걸로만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곤돌라 지금 투어를 가려고 하고 있고요. 저분이 곤돌라 표지 모델이라고 하십니다. 진짜 잘생겼네. 우와, 진정 이탈리아인입니다.
우리는 완전 럭키다.
아, 완전 오징어가 되는 순간입니다. 까사노바 아니야, 까사노바? 지금 출발 직전입니다. 네, 지금 곤돌라 투어가 시작됐습니다. 아니, 내 자리가 움직여. 누가 이렇게 들쑥날쑥하냐? 봐봐. 아니, 움직여. 또 있다가 의자가 들린다? 신기해요.
아니, 그게 다 이렇게 다 그렇게 돼.
그래? 아. 오.
그래, 다 그렇게 돼, 의자가.
아.
그게 아니라 같이.
지금 건물 안쪽으로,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집 앞에 창문에서 창문 열고 낚시해도 될 것 같은 느낌? 오, 이런데 한번 일주일만 살아보고 싶습니다. 이런 느낌? 여기는 모든 배달을 다 배로 하고 쓰레기조차도 배로 다 실어 나른다고 하네요.
그래, 그래. 그럴게요.
아, 이런 데서 오래 살면 좀 많이 더 불편할 것 같긴 하네요. 수상 택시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아저씨 영화에
아, 네네.
찍어줄게.
여기 앉으세요.
아니, 안 해도 돼. 잘 스타일이야. 하나, 둘. 웃으면서 또, 살짝 웃으면서. 하나, 둘.
시간이 타이머를 꺼놔요, 지금은.
예, 베네치아 끝나고 지금 밀라노로 이동 중입니다. 두오모 성당인가 가는데 발음이 맞나 모르겠네요. 이따 가서 자세히 물어보고 말씀드리고, 오늘 지금 가는 과정에 지금 휴게소 원래 4시간 이동해야 되는데 지금 가는 중에 2시간 지금 중간에 휴게소 한번 들리고 밀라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휴게소 안에 들어왔고요. 우리나라 휴게소하고는 약간 틀린 게, 무슨 매장 밑에 백화점 밑에 내려오면 그런 식으로 휴게소가 생겨 있어요. 약간 특색이 마트 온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예, 밀라노 도착했고요. 예, 두오모 성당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네.
아니, 나를 찍으라고.
어이가 없네. 네. 네. 됐어, 됐어.
오빠 찍어줘.
안 찍어도 돼.
어? 멋있게. 이렇게 딱 멋있었단 말이야, 방금. 방금 멋있었지?
몰라, 이따 봐봐.
아, 니 멋있게 안 찍었지? 이상하게 찍었지?
조용히 좀 해. 영상 찍고 있는데. 오, 여길 찍어야지.
아까
서봐. 와, 명품들이 엄청 많습니다. 하나 사고 싶네요.
다시 가운데.
와, 전 세계 명품 매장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두오모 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우와. 와. 아, 대단합니다. 와우. 우와. 우와. 대단한 광경입니다. 와. 오, 두오모 성당 광장입니다. 와, 오늘 사람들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할로윈데이라서 오늘 쉬는 날이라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예, 지금 성을 올라갈 수는 없어서 두오모 성당 사진으로 보고 있습니다. 와, 엄청나네요. 두오모 성당에 삼성, 저희의 자랑이죠. 삼성 대형 간판에 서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안쪽에요. 아주 비밀스러운 공간이 있어요. 배만 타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조지 클루니가 거기에 개인 별장을 사고 싶어 했거든요. 뭐 가격이 천정부지죠. 근데 아무나 못 들어가. 사고 싶어 했으나 못 샀어.
네, 스위스 국경을 넘어섰습니다.
자, 여기에서 트래픽이 없으면 2시간 반 정도 이동하시면 리기산 도착하실 예정이시고요. 한 1시간 반 정도 이동하셔서 저희가 휴게소에 잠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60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1300년도부터 1차 세계대전 패망할 때까지 이 합스부르크 왕가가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관을 놓지 않습니다. 이랬던 집안이다 보니 각국의 유명 아주 그 힘센 체계화되어 있는 군단을 이끌고 있는 용병들도 많았을 거고요. 로 넘어가서 생활하기가 쉽지가 않대요. 언어가 다 달라. 스위스에서 오늘 지금 호텔 가셔가지고 한번 봐보세요. 여기가 70% 정도가 독일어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30%는 뭐
예, 스위스 휴게소, 주유소 겸 휴게소. 와, 산 옆에 있으니까 너무 멋있네요. 어느 산 가려고 온 거지 우리가 스위스? 어? 예, 지금 스위스 리기산을 가려고 지금 내려갖고 기차를 기다리는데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서 좀 자유시간이 지금 1시간 정도 생겼습니다. 스위스! 아, 뭐, 좋네요. 좋다는 표현밖에는 안 나옵니다. 공기가 일단은 좋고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예, 리기산으로 올라가는 기차, 옛날 나무로 된 기차에 탔습니다. 떨리지 말고. 근데 여기는 좀 배경이 아닌 것 같아요. 조금 이따 찍자. 네, 자리를 잘못 앉아서 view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쪽은 돌view.
아니야, 일단은 알 수 없어. 내려올 또 몰라.
언니 기차 같다 개소리가.
이건 이쁘지도 않아. 나는 그냥 저건 너무 촌스러워.
파란색?
다 파란 거야.
손 시렵게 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야, 실수야.
실수야? 아니야, 손 시렵게 하려고. 이거 걸어 내려와도 얼마 안 걸리겠네.
집들이 너무 예뻐. 내가 막 그것 때문에 별 저기
여기서 내리잖아.
네, 소독이
걸어
좋다. 전세.
와, 리기산 위에서 지금 점심 먹고 서 있는데 구름 위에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제가 리기산에서 지금 점심 맛있게 먹고 이제 온천 하러 갑니다. 네, 지금 밥 먹고 기차 타고, 네, 제가 온천으로 가는 중입니다. 와, 제가 구름 위에 있다는 게 와, 너무 신기하고 여행, 스위스 여행하면서 진짜 와 소리밖에 안 나요. 와.
거기 마을에서 자유시간.
자유 온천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온천을 마치고 지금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밑으로 내려가려 합니다.
와, 우리 많이 높이 왔네.
네가 지금 잠깐 저만 한 건 아니죠? 같이 그런 거죠? 저만 그러면 또 문제가 있나 싶어서.
저기 너 산 너머에도 호수가 있어.
무거워, 가방. 어쩔 수 없어. 대충 짜갖고 놓고 무게가 엄청 나가. 무게 엄청 나갈 걸려. 맞다. 무게
와,
엄청 쨍 잘 나오겠다.
썰매 한번 타고 싶다 그냥 비누플레는.
여기 딱 예쁘게
네, 지금 배 타고 시내로 들어가는 또 투어, 마지막 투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있더라고요. 어차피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 장만 찍어.
아, 배 타고 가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곤돌라 타는 거.
갈매기들이 있는데 과자가 없어서 못 주고 있습니다. 스위스 고기.
호텔 가서 와이파이 터지면
434m입니다. 산 뒤쪽으로 넘어가면 알트나프슈타트라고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요. 이곳에 가면 세계에서 가장 가파른 톱니바퀴 열차를 타보실 수 있습니다. 1886년부터 1889년에 걸쳐 만들어진 이 열차의 제일